이윤주 세 번째. 중흥조가 되면 무엇이 달라지나요? 중흥조 추대 취지는 제가 이룬 성과를 영원히 보존하고 모델로 삼아 정진하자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결과는 저에게 매월 판공비를 지급하고 저와 아내를 사후에 중시조인 정상공 묘소 아래에 안장하는 것입니다. 제향 문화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제사는 정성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수는 대행회사에 주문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사 취지를 생각하면 제수는 후손이 직접 차리는 게 당연합니다. 만약 가짓수가 많아서 번거롭다면 제수 품목을 줄여서라도 회장 등 임원이 준비하는 것도 방법일 것입니다. 직장 생활을 했나요? 군 제대 후 학교를 졸업하고 건설회사에서 근무했습니다. 그 후 주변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테리어 회사를 창업해 국내와 해외에서 공사를 했죠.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 하우징, 이라크의 사마라 하우징, 카타르 대학교, 싱가포르 마리나 스퀘어 호텔 인테리어 공사를 했습니다. 적절한 이익이 나는 덕분에 생활이 넉넉하게 되었습니다. 교수인 지인의 권유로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가구회사를 설립했죠. 생각외로 매출이 급신장했고 회사 재정도 넉넉하게 되었습니다. 종사 참여는 언제부터 했나요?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 손을 잡고 정상공 종중 시제에 참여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시제 후 몫을 받는 재미로 찾았죠. 종사에는 본격적으로 참여한 시기는 언제인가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정상공 종중의 소송건으로 종원들이 저를 찾아왔어요. 이때부터 종사에 깊이 관여했죠. 소송이 잘 마무리된 이천팔 년부터는 종중 재산을 증식하는 데 전력을 다했습니다. 재력이 약하던 정상공 종중은 제가 적극적으로 관여한 이후 삼십 년 만에 자산이 수백억 원으로 늘어났죠. 개인 사업에서도 종중 사업에서도 쇠가 따라붙는군요. 정말 그랬어요. 그런데 금전은 사람을 잘 만나야 따라옵니다. 제가 사업이나 종사에서 재정적으로 풍요롭게 뜻을 이룬 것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절대적이었습니다. 종사활동을 스스로 평가해보면 어떨까요? 삼십여 년 종사에 참여하면서 종친회 체질 개선에 이바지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 마인드와 현대적 회계 제도 도입, 명분과 현실 사이의 방향 설정, 관행적으로 지출되는 부분의 정밀 검토 등의 바람을 불어넣었다고 생각합니다. 종사활동의 좌우명은 무엇인가요?
종친회 임원은 종중일을 나의 일처럼 해야 하고 종중돈을 내 것처럼 아껴서 잘 써야 한다입니다. 세종대왕을 존경하는 시민들에게 새해 인사를 해주세요. 세종대왕은 많은 시민의 롤모델입니다. 대왕이 추구한 백성이 잘 사는 나라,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또 시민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는 일마다 큰 복을 누리세요. 감사합니다. 이윤주 프로필. 세종대왕 영릉봉양회장, 세종왕자 육군파 대종회장, 세종왕자 밀성군 파종회장, 세종왕자 밀성군 파정상 공중중회장, 전주이씨 대동종약원 고문, 전 정익개발 대표, 전 화인산업 대표이사. 세종대왕 영릉봉양회. 세종대왕 영릉봉양회는 조선 왕실의 전래와 문화를 연구하고 세종과 소헌왕후의 제향을 주관하는 세종대왕 왕자 후손의 연구단체다. 백만 세종대왕 후손을 아우르는 상징적 조직이다. 세종대왕 열셋 왕자파 회장 중에서 전체 회장이 피선되고 다른 왕자파 회장은 당연직 부회장이 된다. 세종대왕 영릉봉양회의 전신은 헌영릉 봉양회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태종과 세종의 왕자파 후손 육십 명이 조직 창립을 결의했고 천구백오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세종대왕 기신일에 사백여 명의 종친이 모여 헌영릉 봉양회를 조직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전주이씨 대동종약원 산하에 헌릉 봉양회와 영릉 봉양회로 나누어 별도 단체로 등록했다. 사무실은 서울시 관악구 봉천로 오백칠십오 다시 일 육군회관이다.